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있는 곳으로부터 에펠탑과 개선문 중에 어느 것이 더 가까이 있는지를 묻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. 먼저 에펠탑을 프랑스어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살펴볼까요? La tour Eiffel이 에펠탑입니다. 발음은 la, OU는 우 발음이고 R은 흐 발음이니까 tour입니다. 그 다음에 EI는 에 발음이고 EE는 에 발음이 나기 때문에 Eiffel 이렇게 읽습니다. La tour Eiffel은 에펠탑을 말합니다. 다음으로 개선문은 l'Arc de Triomphe입니다. 발음은 arc, 그 다음에 DE는 드, 그 다음에 OM은 옹 발음이고 PH는 F 발음이니까 Triomphe입니다. L'Arc de Triomphe는 개선문을 의미합니다. 여기에 et라고 읽는 것은 그리고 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에펠탑과 개선문이라는 말을 프랑스어로 말하면 La tour Eiffel et l'Arc de Triomphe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laquelle이라는 말은 발음은 laquelle입니다. Laquelle은 어느 것이라는 말입니다. Est는 뭐뭐이다 라는 말입니다. 그래서 laquelle est 어느 것이 plus proche, plus는 더, proche는 가까운이라는 말입니다. 어느 것이 더 가깝습니까? 라는 말입니다. Laquelle est plus proche? 어느 것이 더 가깝습니까? 라는 말입니다. 그 다음에 de는 뭐뭐로부터 라는 뜻이고 ici는 여기입니다. 합쳐서 읽으면 dici인데 여기로부터 라는 말입니다. 종합하면 여기로부터 어느 것이 더 가깝습니까? 라는 말이 되려면 Laquelle est plus proche d'ici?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처음부터 다 같이 읽어볼까요? La tour Eiffel et l'arc de triomphe, laquelle est plus proche d'ici? 한 번 더 읽어볼까요? La tour Eiffel et l'arc de triomphe, laquelle est plus proche d'ici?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